자기는 이엔에프제이랑 아이엔에프제이가 반반인 사람이잖아. 그래서 난 그 두 가지를 다 염두에 두고 말할 거야.
음,
아이엔티피가 보는 이엔에프제이랑 아이엔에프제이. 음. 일단 앞자리가 다른데 음. 아이엔에프제이 쪽이 좀 더 음흉, 음침 그런 느낌이 있고 가면이 좀 더 정교하다.
음. 정교하다?
정교한 가면.
가면이 많다가 아니고 정교하다?
정교하다. 정교한 게 난 좀 더 맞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물론 이엔에프제이도 가면 많이 써. 많이 쓰는데
어, 정교하진 않아?
그냥 일회용 같아.
이래요?
어, 한번 쓰고 이 가면 버려. 이런 느낌이고 아이엔에프제이는 그 가면을 쭉 쓰고 있는 거야, 계속.
어, 어, 멋있어.
<laughs> 무섭지 않아?
멋있는데? 히어로 같아. 다크 히어로.
다 그래.
음,
그 끊임없이 생각을 해. 자기는 궁극적으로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고 나중에 미래에 어떤 모습을 하고 있고 되게 정리가 돼 있다?
음, 음, 음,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말로도 꺼낼 수 있고 글로도 꺼낼 수 있고 그게 참 나는 신기하고 부러웠긴 했어.
음. 나는 글을 쓰는 게 좋진 않아, 근데.
아, 그래? 왜?
말로 하는 게 훨씬 간단하니까.
아, 말로 하는 게 간단하다고?
음.
이거 같다. 글 쓰는 게 편하냐 말로 하는 게 편하냐로 이 아이를 나눌 수도 있을 것 같다.
아, 어.
하나의 도구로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다.
어, 어, 어.
그치? 자기는 나랑 있을 때는 확실히 이엔에프제이야. 가족들이랑 있을 때도 말 겁나 많아.
음, 음,
근데 밖에 나가면 아이가 되는 거. 다른 사람 완전 남이랑 만난다든지 회사 생활을 하는데 있어서라든지는 그냥 아이 같아.
음, 어, 아,
그거는.
음, 어, 음,
아이엔에프제이랑 이엔에프제이는 어쨌든 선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 근처에 있으면 엄청나게 시너지를 내고 엄청나게 건강한 생활을 할 수가 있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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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지만 대부분의 사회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가면을 쓰고 <laughs> 그런 것 같긴 하다.
그치. 악한 기운에 갈 때는 내가 아이를 끼는 것 같기다.
응. 정교한 가면.
어, 근데 그런 곳이 아닌 곳에서는 이를 쓰는 것 같긴 하네.
응. 그럴 수 있겠다, 생각해보니까.
그니까, 어.
오, 맞네.
맞는 것 같지. 꿈, 뭐, 노력하는 집단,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집단에 가면은 이엔에프제이가 되는 것 같고, 그 공간에 약간 악한, 악하다라고 표현한 것도 좀 그렇긴 한데, 나의 가치관과 다른 유형이 있는 경우에는
아, 응. 맞아. 아니면, 어, 어, 어. 그냥 악한 선악으로 구분해. 괜찮아.
얘기했잖아. 그 사람이 만약에 가족을 다 책임을 지어야 되고, 악인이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면, 그걸 과연 악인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냐고!
그걸 다 제외, 아니, 그걸 다 제외하고. 그 사람의, 그 사람의 행동만 놓고 보라고. 모든 히스토리를 다 빼고 그렇게 판단을 하라고. 아무튼 안 좋은 에너지가 있을수록 아이가 되는 그런 것 같네. 이 유형들을 두고 착하다고 말하는 거는 식상하고 착하다의 범주를 넘어선 사람들이야, 내가 봤을 때.
음, 착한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안 착하다니까, 우리들은.
본인들은 안 착하다고 말하는데.
아니, 그 너희들이 착하다라고 말하는 거에는 뭔가 당해도 복수 같은 건 꿈도 못 꾸고 대충 이런 느낌이잖아.
아니, 내가 생각 말하는 거는 일단은 선하다, 기본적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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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본질은, 본질은 선한데, 어, 본질은 진짜 선한, 이 선한 게 진짜 모든 유형들을 통틀어서 솔직히 그 선함은 진짜 제일 큰 것 같긴 해.
본질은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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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뚜렷한 선함. 문제는 선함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유형들은 되게 생각을 많이 하는 데다가 체계적으로 생각을 해.
음, 음.
머리가 회전이 빠르고 똑똑해져. 바보같이 당하지는 않는 거지.
아, 아,
인류애가 진짜 많이 박살은 나 있어. 본질이 선하다 보니까 손을 내밀어 줬는데 배신당한 경우가 꽤 많아.
아, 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점점 점점 속에서 어두운 것들이 막 쌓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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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막 속에는 이미 진짜 길 가는 사람 뚝배기를 막 때리는 그런 상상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 진짜로.
한 명만 걸려라고 맨날 한다니까.
그래서 한 번 진짜 근데 걸리잖아, 이 유형들한테.
음,
진짜 뭔가를 잘못하거나 뭐 도덕적으로 벗어난 일을 해서 걸리잖아. 그럼 진짜 그냥 잣대는 거라고 보면 돼.
음, 음,
엠비티아이 유형들 솔직히 무서운 유형 많잖아?
음, 음, 음,
이엔티제이들 무섭잖아. 뭐 이에스티제이들 존나 무섭잖아?
음,
근데 그 유형들은 대놓고 무서워.
음.
그냥 겉으로 봐도 무섭고 속으로 봐도 무서운데 이엔에프제이나 아이엔에프제이는 겉으로 보면 착해 보이는데 그 무서움이 되게 미스테리하게 숨겨져 있기 때문에 알 수 없는 미지에서 나오는 공포가 느껴진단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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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연의 공포?
어, 심연의 공포. 그래서 한번 걸리잖아?
음, 음,
앞에 유- 말했던 유형들 다 떨치고 제일 무서울 유형들이야, 진짜로.
진짜.
이 사람들은 예측 불가의 그 공포 있잖아.
어, 음, 어,
그래서 한번 걸리면 진짜 어떻게 당할지 몰라. <laughs> 진짜 맑은 눈의 광인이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아이엔에프제이는 그나마 맑은 눈의 광인까지는 아니고 E가 진짜 이엔에프제이들은 맑은 눈의 광인.
음. 이가 맑은 눈이야? 어, 어. 아이는 좀 흐린 눈의 광인 아니야?
어, 그치, 그치. 그냥 좀 흐린 눈인데 맑은 눈의 광인이라 가지고 어, 얘 만만한데 한번 건드려볼까 하고 갔다가
음, 음, 아,
그래서 무서워. 이 유형들이 잘해주거나 기본적으로 선하기 때문에 배려가 엄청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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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려도 많고 많이 져줘. 근데 그런 거를 보고 아, 이 새끼 만만하네, 내가 어떻게 해봐야겠다라고 다가가잖아?
음, 음, 음,
그럼 진짜 잣대는 거야. 그럼 절대 안 돼. 뭐 모든 사람한테 그러면 안 되지만 특히나
어, <laughs> 그래. 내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였어.
특히나 이 사람들한테는 이 사람들은
모든 사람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라고. 사람 봐가면서 그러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또 이런 거?
음,
참 그 유형들이 선한데 인간들은 안 선하고 생각은 많아.
음.
그러니까 얼마나 미치겠어, 그 유형들은.
근데 그들을 미워하지 않으려고 이유를 또 찾아내. 이 사람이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라고.
아,
그런 사람들을 외면을 하려고 애써.
음.
그 사람들을 위해서 외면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본인들 위해서 외면할 수도 있어.
근데 사람이 사람을 미워하는 건 당연한 행위잖아. 미워할 수 있는 거잖아.
일반적으로는 그렇긴 한데 이상적인 거는 서로가 안 미워하는 게 이상적이잖아.
애초에 그게 나는 불가능하다고는 생각해서 아무리 풍족한 상황이라도 결국에는 서로를 미워하는.
음. 가능하냐 불가능하냐가 아니고 무엇이 더 나으냐의 질문인 거지.
그러니까 이 유형들은 옳고 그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
아, 어. 불가능하다라는 거 인정을 해.
어.
불가능하지만 낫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적어도 나부터는 시작을 하자, 이 정도인 느낌인 거야. 적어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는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그 시작점은 남한테 강요하고 내가 그 다음에 하겠다가 아니라 적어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있을 때 내가 먼저 시작을 하면은 내 주변의 사람들도 같이 동참해 주진 않을까?
응.
이 정도 느낌. 그리고 경험상 모두가 그랬어.
음,
아닌 경우는 없었어. 왜냐하면 내가 배척을 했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가끔 사람들을 시험대에 올리거나 평가대에 올리는 거가 느껴진다라고 말을 하는 게 나쁜 거야.
음, 음,
내가 뭐라고 그거를 해. 근데 그게 나쁘다라는 걸 인지는 하지만 적어도 내 주변 사람들을 지키기 위한 장치인 거야. 그래서 그 착하다라는 표현을 들었었을 때 조금 멈칫이 들어. 요거에 대해서 깊이 좀 고민이 많았던 때가 있어.
음,
상담도 받은 적이 있을 때 그거야.
음, 음.
근데 그 상담사분이 딱 그 말씀을 해주시는 거야. 그게 착한 거래.
그니까.
참 위로 많이 됐어, 그 말 들었었을 때.
착한 거야. 또 이 유형들은 본인한테 엄청 엄격해. 본인 기준도 높고 본인한테도 엄격한데,
음. E랑 I는 동일해? 그 기준이라는 게 비슷한 기준이야?
음, I는 약간의 거리는 두는 것 같아. 상대방하고. 그래서 일단 해당 안 되고 이엔에프제이는 특히나 동일시하는 부분이 또 많은 것 같아.
음.
자기 바운더리에 있고 진짜 자기 옆에 있는 사람한테는 그렇게 한다는 거야. 그 외의 사람들한테는 조심을 하는데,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런 실수를 하는 것 같다.
어, 어, 음, 아,
음, 기준에 자꾸 본인 기준으로 보는 것 같다라는 생각, 그래서 엄격해지는 거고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
어, 어, 그 부분에서는 그냥 아이엔에프제이 때 모습처럼 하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는데.
음, 그치.
맞네. 그것도 맞는 것 같네.
아이엔에프제이들은 그치. 아예 거리를 두고 보기 때문에 동일시까지는 안 하는데.
음, 그러네. 아이엔에프제이 모습일 때는 서로 다 다름을 존중해 주는 것 같은데, 어, 가족들하고 있을 때는 그 실수를 좀 많이 하는구나.
음, 그치. 그치, 그치. 오히려 이엔에프제이는 좀 더, 어, 그치. 그런 것 같아.
어, 맞는 것 같다.
음.
어, 꽤 많이 하네? 모를 줄 알았는데.
솔직히 다른 유형에 대해서는 이렇게까지 나 말 못하거든?
아, 아, 아,
근데 자기랑 그래도 이 년을 살면서 분석을, 야, 이씨. 나 살면서 이렇게 어려운 유형 처음 봐가지고, 어쨌든 얘랑 같이 살려면 내가 분석을 해야겠구나 싶어가지고 분석을 한 거지.
아, 아, 그런 거야?
그래.
많이 안 해?
그지?
음, 아주 이만큼 아는 거긴 하지만.
힘들었다.
아!